는 개국공신 태조 이성계를 도와가지고 개국공신들을 공신록에 등록해가지고 일 등, 이 등, 삼 등 공신록에 등록을 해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다 죽이거나 쫓아내지요. 심지어 자기 처남까지도 민무구, 민무질 형제까지도 다 죽이잖아. 왜? 외척의 세력, 권력이 분산되고 누수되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죠. 한번 정치 붙잡으면요, 안 놀락하죠. 안 놀락하잖아요. 속성은 똑같아요. 그래 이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족내혼이란 말이야. 그런데 족내혼을 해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족내혼을 생기면 하면, 족내혼을 하게 되면은 열성 우성해가지고 문제가 생기죠. 머리에도 문제가 생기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고. 지금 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보면 세렝게티에 사자들을, 여기에 동부에 있는 사자들을 헬리콥터로 운반해가 서부로 옮기고, 서부에 있는 사자들을 왜 저끼리 족내혼을 하니까 질병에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야. 머리도 나쁜 놈이 나오고. 그리고 가족끼리 생피가 나면은 건강에도 문제가 있고 저항력에도 문제가 있고 머리도 문제가 있죠. 우선은 당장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영국 왕실 의사도 그 병 앓고 있잖아. 그런 병을 앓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끼리 하는 것보다가는 시집을 가자 이거지. 장가를 들자 말이야. 멀리 족외혼을 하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내용은 그런 족내혼, 족외혼에 관련되는 문제도 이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시집을 가는데 이 저번 여기 기단이 이정한다 하는 걸 뭐냐 하면은 어떻게 하노 하면은 이거를 이제 육례에 의해서 시집 가는 걸로, 여섯 개 육례지요. 육례에 의해서 시집 가는 걸로 상황을 설정했다 이 말이에요. 육례에 의해서. 그럼 육례에 의해서 하는 건 뭐예요? 첫째 육례가 뭐가 있습니까? 납채, 그렇죠. 납채. 맞니까? 납채는 뭐예요? 우리 저 배선생 납채가 뭐예요? <clears throat> 신랑 집에서 신부 집에 혼인을 구하는 의식이래. 납채. 됐나 됐다, 그렇죠? 중매도 하고. 자, 중매도 되고 하면 두 번째 뭐죠? 문명하지요. 문명하는 물을 문자, 이름 명자. 쌍방간에 서로 이름 묻고 통성명도 하고 심지어 외가 쪽 성명까지도 묻잖아. 참 중요합니다. 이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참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어, 참 뭐 속된 말로 왕대밭에 나고 왕대밭에 왕대 나고 쑥대밭에 쑥대 난다는 말이 뭐냐면은 정말로 가정적인 교육 문제라든가 이런 걸 쭉 전부 조사를 하는 게 이제 그런 거래. 좋은 거. 그 다음에 납채 문명 다음에 뭐예요?
납길이죠. 납길이 뭐예요? 납길이 뭐 하는 거예요? 납길 가는 거는 좋다 나쁘다 여부를 결정하는 거야. 그럼 문명 서로 이름을 묻고 통성명을 하고 집안 사정을 묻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길을 잡고 좋다 오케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납징 또는 납핵하죠. 납징 또는 납핵하죠. 신랑 집에서 신부 집에 이제 저, 호, 저 예물도 보내고, 그렇죠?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청기지요. 어? 다섯 번 청기가 하는 게 뭐야? 사주단자 적어가지고 이제 보내가 날짜 잡고 이제 결혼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친형 해가지고 뭐, 뭐예요? 신랑이 신부 집에 가가지고 신랑 데리고 오는 거죠. 이 육례를 같이 해가지고. 그래서 옛날 말로 육례를 같이 해가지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들어가는 관문이 복잡해야 나오는 관문도 복잡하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요새는 뭐 이런 절차 없이 하니까 뭐 됐나 됐다 해가지고 막 저끼리 갔다가 헤어지기도 하고 이제 이 시절의 풍조가 이래. 시절의 풍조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 이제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다. 자, 이제 넘어갈게요. 자, 이게 저 뭐 문왕께서 문왕께서 이렇게 해놔놓고 나니까 이거 저 아, 알기가 좀 거북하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다시 한번 판단해 한 번 더 설명을 해보죠. 단화 단사지요. 도야지 어금니 단자 단화. 이거는 결국은 판단한다는 뜻입니다. 판단한다. 판단해본다. 다시 한번 판단해본다. 단화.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점지진약 해놨죠. 그죠? 점지진약. 자, 점에 나아감이, 이 점은요, 풍산 점 개명입니다. 점차 점차 나아간다는 것은 점지진약. 점차 점차 나아간다는 것은 뭐가 돼요? 여귀에 기대하다. 여자가 시집가는 게 길하다 이 말이야. 점차 점차 나아가는 도는 여자가 시집가는 걸 길하는 걸로 상황을 해놨다. 해놔놓고 하는 말이 진득귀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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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유공여. 그렇죠? 왕유공여. 진득이요. 자, 보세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거는 신랑 자리, 이거는 신부 자리 다 좋죠? 다 좋습니다. 임금 자리, 왕비 자리 해도 좋고. 자, 오효 제자리에 앉아있고 이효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진득이 했잖아요. 나아가는데 위를 득, 득했잖아. 시집가는 사람이 득위를 했잖아요. 득위를 해가지고 이효 자리와 오효 자리 득위를 해서 시집가는 걸로 설정을 했고, 가면 무슨 공이 있습니까? 시집을 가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아들 놓고 딸 놓고 하는 공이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아들 놓고 딸 놓고 가는 공이라는 건 가서 만나야 공이 있는 거지, 만나지 않은 건 공이 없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또 상황이 설정되어 있을까요? 진이정하니. 자, 진이정하니, 진이정하니, 가이정방야니, 가이정방야니. 나아가는 게 정도로서 한다. 여자가 시집가는 도가, 여자가 시집가는 도가 정도로서 한다. 정도로서. 정도로서 하지 뭐 기도로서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육례를 갖추어 가지고 가고 시집가고 오고 하는데 이거를 뭐 아무 따나 하는 건 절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가이 정방향이 하는 게, 자, 이 방자 나라 방자예요. 나라 방자. 가이 정방향, 가이서 나라를 바르게 한다. 세상 천지에 왜 시집간데 왜 나라까지 바르게 하노? 세상의 주체는 여자다는 이야기야. 세상의 주체가 여자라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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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립되고 정립되고 발전할 수 있는 거는 전부 내조의 덕이다 이래 봐야 되죠. 뭐 대한민국 뿐이었습니까? 세계, 세계 다 그렇죠. 옛날 이 시대에 뭐 남존여비 해가지고 여자분들을 무시하고 뭐 이래 했습니다만은 여자분들을 무시하고 말고 할 게 없어. 여자 없이 무슨 아들이 나오고 딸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여자분들이 가정은 말할 것도 없고 나라조차도 방, 정당하게 바르게 한다는 거죠. 여기 내 표가 있다. 가히 정망이. 기위는 강덕중야라. 그래 놓죠? 기위는 강덕중야라. 자, 강덕중야라 하는 거는, 강덕중이라는 말은 오효를 중심으로 했잖아요. 오효를 중심으로. 강덕중야라. 오효를 중심으로. 이거는 신부가 되고 이건 신랑이 된다고 가정하고, 그러면은 강만 설명했지 유는 저절로 따라가잖아. 남자 가면은 여자 따라 부창부수 되잖아요. 강이 덕중했으면 이것도 덕중했잖아. 한 개, 두 개, 세 개의 음자리, 양자리, 음자리 음이 앉았고, 한 개, 두 개, 세 개 중, 중정의 도를, 유순 중정의 도를 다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은 강건 중정의 도를 다 가지고 가도를 지금 이끌어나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공자님이 이래 놔놓고 한 말씀 더 하는 게 지손할세. 맞죠? 지손할세. 그쳐서 겸손할세. 자, 봐요. 항상 우리 주역에서 느끼는 뭐, 도가 뭐냐면 이 괘상을 보고 내 괘는 밑에 내 괘는 그쳐 있는 괘고 바깥에 외괘는 겸손한 괘죠. 그렇죠? 이거는 마음이고 이거는 몸이라고 해도 좋고, 이거는 내괘 외괘 오전 오후 다 좋습니다. 내가 점차 점차 나아가고 앞으로 뭔가를 하려면은, 내가 잘 되려면은 잘 되려면은 안으로는 그쳐 있고 욕심 부리지 말고, 이 그치라 그 말은 욕심 내지 말고 지하라 하는 말은 그 말이죠. 이 지라는 말이요, 그렇게 좋은 말이야. 이 지자 속에 묻어있는 말이 어떤 말이에요? 자, 그쳐 있으면은, 항상 그쳐 있으면은 어떻게 해요? 젊어진다. 맞죠? 그쳐 있으면 젊어질라 하면은, 그러면 그치는 마음을 늘 항상 유지하려고 하면 어떻게 한다?
걸어야 되죠. 걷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걸음 보자 늘 걸어요. 근데 걸음, 걷는데 이왕 걸으면 오늘 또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이거보다가는 주에게 거는 원코 형코 있고 정하니라 하고 다니면 더 낫잖아요. 이만 이천 자, 이만 천칠백육십구 자 외우면 더 낫잖아. 마음은 그쳐 있고 몸은 겸손한 자세로, 마음은 그쳐 있고 욕심 내지 말고 몸은 겸손한 자세로 우리 다 버려야 돼. 사실 욕심 내지 말아야 돼요. 그렇게 한다면은 이게 점이요. 점차 점차 나아가고 점차 점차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죠. 이게 그 말입니다. 지손할세, 지손할세 해놔놓고 그 다음에 뒷말이 뭐요? 어? 동불궁야라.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동불궁야죠. 그렇죠? 움직이는데 궁하지 않다. 움직이는데 다하지 않다. 점차 점차 나아가니까 쭉 해서 점차 점차 나아가니까 궁할 까닭이 없고 궁할 이유가 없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막 넘어갑니다. 속성으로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자님께서 뭐라고 해놓으면 단화 해가지고 이 어른이 의심증이 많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우리한테 반복이 하는 말이 상활해서 형상에서 말하기를, 그렇죠? 형상에서 말하기를 상활. 산상유목이 점이니, 그렇습니까? 산상유목이요. 산상유목이. 산상유목이 점이니. 그런데 제가 아까 이야기할 때 산수학에 대한 이치, 이, 저 이야기에 대한 일을 해도 이 글 자체도 알아야 돼. 글 자체를 모르면은 이, 이해가 안 됩니다. 산 위에, 산 위에, 이 산이죠. 산 위에 뭐가 있어요? 나무가 있는 것을 점이라 했다. 왜? 산 위에 남이, 나무가 점차 점차 나아가는 도로 해놨으니까. 군제 이하야. 삼단 논법 자연의 모습은 이런데 군자가 이해서 군자가 써하고 본받아서 모방하고 본받아서 어떻게 한다 했어요? 그 맞니까?
그거 힘들.
그 현덕하야 선속하나니라 이렇게 표현한다. 자, 점차 점차 나아가는 도를 공자님께서는 어떻게 반노하면은 아까 그 저 문왕께서는 점은 여기기라니 이정이니라 시집가는 걸로 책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공자님의 이 형상관, 주, 주역관은 형상을 어떻게 반노하면은 산후의 나무가 점차 점차 자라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한다? 어진덕에 거처해서 미풍양속적으로 정치학적으로 도학적으로 설명하죠. 미풍양속에 어진덕에 거해서 어진덕에 거해서 하는 거는 거덕하고도 돼. 거덕. 거덕에서 선속이라는 말을 써도 되는데 여기 현자를 더 였단 말이에요. 점차 점차 나아간다 하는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선비가 바라는 건 뭐예요? 선비가 뭘 희망합니까? 선비가 뭘 희망해요? 현인을 희망하잖아요. 그러면 현인은 무엇을 희망할까요? 현인은? 현인은 무엇을 희망할까요? 성인을 지향하고 성인을, 선비는, 우리 범부는 평, 평범한 사람은 선비가 되기를 원하고, 선비는 어진 현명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현인은 어떻게 한다? 성인이 되기를 지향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 현자를 더 적어요. 선속, 선덕, 거덕하지 않고 그, 그 현덕이라는 말을 더했다. 여러분, 주의라는 말은 글자 하나도 다 알아야, 다 씹어야 돼. 점차 점차 나아간다는 덕이고, 그 다음에 풍속을 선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는 거죠. 점차 점차 나아가는데 뭘 점차 점차 나가노? 오늘 도적질, 도적질 백만 원치 해서 내일 이백만 원치 하고 모레 삼백만 원치 하는 게 아니고, 점차 점차 어진 덕에서 오늘 내가 비록 나쁜 행동을 했더라도 개과천선해서 마음의 장식을, 마음을 좀 풍요롭게 해서 내일부터라도 더 좀, 좀 더, 좀 더, 좀 더 좋은 일을 하자, 이런 이야기야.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요만큼 깨우쳤는데 내일 요만큼 깨우치고 모레 요만큼 깨우치고 하다 보면은 한 어느 날 갑자기 딱 나잖아.